반갑습니다. 상냥한현이씨입니다. 자, 오늘 다룰 주제가 뭐냐? 요새 이제 또 헌팅 시즌이다 뭐가 유월달이다 해가지고 졸라 빨빨 싸돌아다닐 낀데요. 자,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자 번호 따는 법. 이 개찐따 같은 새끼들이 여자 번호 딸 때 어떻게 가는지 아십니까? 존나 우물쭈물 어버버 하면서 다가가지고, 아, 저기 저 너무 저 너무 이쁘셔가지고요, 저, 저 혹시 뭐 번호 좀 주시면 안 될까요? 이지를 한다고. 이 개싸이 마인드 이 씨, 얘 가지고 여자 번호 주겠습니까? 내가 같으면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갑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딱 알려줄게. 딱 알려준다고. 자, 그냥 딱 가서 이 말만 하세요. 그냥 딱 존나 당당하게 가. 딱 가가지고, 저기요, 저는 이상형이십니다. 실례지만 번호 좀 주세요. 한마디 하면 이제 여자가 뻑가요. 그냥, 근데 이 중요한 거야. 이거 왁구가 씨, 일단 돼야지. 그냥 뭔 말을 해도 돼. 그럼 되면 딱 세 가지 중요한 게 있다고. 왁구, 말발, 어, 그리고 분위기. 근데 이 찐따 같은 새끼들은 옷도 어부부하게 입어가지고 말투도 어, 분위기도 씨, 개찐 찐따같이 가가지고 찌찌찌 이지를 한다고. 이거 안 되고 당당하게 펴고 씨, 될 대로 되라고. 야, 세상에 여자가 반인데 씨, 이 년 안 되면 저 년 가고 얘 안 되면 쟤 가고 이러면 되는 거지. 맞아 아니야? 맞아 아니야? 맞아 아니야? 맞잖아. 오늘부터 딱 가가지고 어, 딱 지나가는 여자 스캔했다가 딱 등등하게 허리 딱 펴 가가지고 저기요 저기요 이란 말이야. 너도 여자친구 생기는 거 백방이야.